있습니다. 판테올 쉽지 않을까, 딩거? 딩거 초반에 딜 안 나오잖아요, 그리고.
딩거 초반에 딜 안 나오는데 뭔가 그 포탑 때문에
아,
예, 앞으로 진입하기가 힘들어요, 이게. 그래서 씨에스 잘 먹는 쪽이 이기는 그런 그림이죠.
그러네. 딩거 닉네임 빵 팬데?
아까 그 그림, 아우씨, 어, 볼까 뻔했네.
뭐야, 뭐야, 벌써 벌써? 뭐야, 저 파란 카드예요, 저게?
네.
<laughs> 스킨은 왜 저래? 되게 특이하다, 진짜. 서포트도 난 처음 보는데, 이런 스킨은?
어, 찬호야, 호스팅 고맙다. 아리가또.
거리 안 되지요. 어우, 이제 큐 잘 맞추네. 나 힐인 거 계속 생각해야 되는데.
이제 이렙이다. 응, 안 맞았죠?
둘 다 맞췄죠? 아, 먹어야 돼!
오케이.
오케이.
먹었어요, 먹었어요.
나이스. 아, 아니! 근데 이즈가 Q를 너무 잘 맞춰요.
트페 킬각이긴 해요. 근데 이제 그 점멸 핑퐁 조심하고.
네. 내가 힐을 좀 미리 써야 되는데. 나이스.
잡았다.
나이스. 잘 봤다. 저 힐 있어요? 힐낚시, 힐낚시. 아, 아, 힐 괜히 썼다.
나이스. 이게 제가 점화든 이유가 점화 타이밍이 어, 직공 킬각이 좀 애매해가지고 제가 넣는 게 낫다 싶어가지고.
네. 힐이 아쉽다, 이건. 평타 한 대 때렸어도 못, 못 잡는데.
일단 상대 스펠 지금 다 빠졌으니까 이즈 텔 빼고 다 빠졌거든요.
이것도 이백팔십 원? 트페 노플이니까 이거 와드만 하면 되고.
저 수호자도 있어요.
워윅이 지금 위쪽에 있거든요, 미드에.
응?
아, 이거 맞았네. 괜찮아요?
괜찮아요. 수호자 있어가지고.
얘부터 잡으면 되겠다. 잡았다.
저 풀도 있거든요? 어, 뭐야. 아, 이거 죽었다. 잡았다, 근데. 나이스.
실명! 아! 아!
괜찮네. 게이드, 게이드.
천칠백 원. 오케이. 팔목보호대 사고, 신발 사고, 단검 사면은 게임 끝.
근데 진짜 티모남이 좋아. <laughs> 물강우. 사실,
이게
야, 오늘 밤 셀 것 같은데? 내가 봤을 때.
<laughs> 아, 같이 세드리죠.
해야 될 것 같아.
음.
아, <laughs> 그럼요.
이게 티모가 사람들이 딜각을 몰라가지고 되게 폭딜이 안 나올 거라 생각하는데 사실상 제일 세거든요, 저렙 구간에서.
그러면, 맞아. 그리고 평타라서 남이 물 묻는 것도 너무 좋다.
이게 딱 그냥 티모 나미가 무협지 올라가도 될 정도의 시너지예요.
이미지.
그냥 말로 설명한 임로라면은 그냥 평타 세 방 강한데 거기에다 집공까지 세 방이지, 터트리면은 그냥 상대 죽음이에요.
음.
빈사예요 그냥.
진짜. 이것도 영상 하나 하셔야 되는 거 아닙니까? 그죠?
<laughs>
이거 라인, 어,
미니언, 미니언 너무 많다. 너무 많다. 일단 가죠.
일단은,
나이스. 트페는 잡았고. 잡았어요. 이거 이속이 빨라가지고 무조건 캐치합니다.
음.
이거는 티모의 장점 하나 더, 더블유로 거리 안 되는 거 캐치할 수 있어요. 한 번에 파고들기도 좋고.
손이 살랑살랑 그냥. 이제 앞비전하고 싶게 그냥. 힐 일부러 안 쓰면서.
이거 워윅 하나 올 거거든요.
<clears throat>
이거 말자도 미아예요 지금. 말자 조심하고.
네. 워윅 진짜 점프하는 거 진짜 깜짝깜짝 놀래 맨날.
이쪽에 와드 한번 하고.
근데 많이 벌었네.
괜찮아요. 저게 그냥 아이템 빨리 나오는 거지, 아이템 나와봤자 실력으로 찍어 누르면 되죠.
인디용. <clears throat>
음, 너 실명. 이렇게 실명 한 번씩 꼽아줘도 굉장히 좋다는 거. 이쪽에 와드이지 않았나요?
음, 맞을 것 같기도 하고.
예, 제 위치는 일단 안 보이거든요, 트페는.
맞을
음, 너 실명. 와, 트페 Q평 날렸는데 피가 저렇게 돼? 트페 잡을만 하겠는데요 이거?
<laughs> 진짜. 레벨도 하나 나, 낮아가지고.
잡았죠?
이거 투패도 잡았죠?
나이스.
나이스.
아, 그니까 이런 서포트, 이 정도 후참 언니급 서포트 있으면은 질 수가 없다니까.
<laughs> 아이, 티모 원딜이 다 했죠. 그냥.
어, 진짜.
실명 평큐평도, 어? 내가 티모를 해서 알아.
<laughs>
<laughs> 그래서 알아.
이 정도 시팅 받는데.
그게 쉬운 것 같아도 무빙할 거 다 하면서 어, 평타평 삥 날 때도 많단 말이에요. 그 타이밍을 따라서 평타 안 나올 때 많단 말이야, 진짜.
아, 맞아요. 음, 이거 급하게 날리려다가 평타 캔슬되고.
그러니까.
라인 제가 빠르게 밀게요. 버섯 있으니까.
네. 근데 이거 근데
트페. 음, 데미지 안 들어오죠?
와, 근데 저 스킨 진짜 너무 헷갈린다. 사기 아님 저거? 네. 이거 근데 솔직히 잡을 수 있을 듯 지금 오면 안 올라나?
이거 기계안 가면 나왔고, 제어와드 제가 두 개 살게요.
응. 약? 아, 이거 뭐야 뭐야. 아닌데 아닌데. 뭐가지? 내가 요즘 나미를 안 해가지고 템을 소문이 자꾸 되네.
트페 미야. 트페, 트페 올라간다. 트페 올라간다. 트페 올라가요.
맨날 생소포 해가지고.
아, 이거 용체킹 한번 해야겠는데?
화염용이라 저거.
네, 트페 올라갔고 지금 어이 계속 안 보이는데.
국룰이야.
오케이, 용체킹 끝. 이거 갈만한가요?
템이 좀 불편하게 있었네.
갈만한가요 이거? 어, 트페 미드다. 트페 미드다. 어, 이즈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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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즈컷.
타, 타, 타.
이즈가 테디가 아닌 이상 이건 잡았다.
<laughs> 이건 솔직히 테디라도 아닌가?
죽어야죠. 음, 맞, 맞았으면 죽어야죠. 건방지네요. 도벽 생각하지 마세요. 손모가지 날라가본 게.
많이 벌긴 했네 근데.
지금 게임, 게임 시작한 지 구 분 만에 티모 지금 칠 킬이거든요?
깨알같이. <laughs>
끝났어요 그냥 이거.
이제 슬슬 나도 올라갈 수 있는 있으니.
이거 트페 다이브 가능해요. 왜냐면 골카가 없는 거나 다름없기 때문에.
아, 오케이, 오케이.
채굴하고, 지금 채굴이 이제 다 땡겨야겠다.
잠깐만요. 말자 잡을 수 있을 것 같거든요. 예, 블루 먹고.
저도 올라갑니다. 트페 올라가요.
나이스.
요, 요쪽으로 파고들면서 블루 쪽 시야 다 먹죠.
거의 다 풀피. 아, 미안하다.
어, 트페 트페 트페.
다 끊어주고. 저 힐 있어요? 네.
그냥 다 터트리죠.
인기요. 아, 이거 이게 답이었네. 아씨, 또. 타이머딩 어떡해.
<laughs> 딩거님,
나 전판도 이래서 졌잖아. 개웃겨.
너는 나를 피해 가셔야 돼요, 딩거님.
인정. 지금 실관율 <laughs> 오졌죠? 행복하다. 이게 롤인가?
아, 이것이 롤이죠.
음.
<laughs> 아, 언니 시즌 초에 혹시 돌리기 좀 그 시기 하면은 저랑 이거 티미듀오 가죠.
이게 답이었네. 아, 아. 아, 진짜 이거 근데.
티미듀오.
아, 근데 애들 막 다 짜는 거 아니에요? 왜냐면 그거 배치는 영향 없잖아요.
아, 괜, 괜찮아요. 어차피 초반에 저희가 승률 이거 무조건 안 좋을 수가 없거든요.
음.
저도 이거 진짜 집중해가지고 할 거고 하니까 티어 집중 기간이라서 애들이 전적 검색하면은 그냥 아, 이번 판 꽁승이구나, 감사합니다, 바로 나옵니다.
음. 진짜 인정이긴 한데. 그렇게 생각해보겠습니다.
이제 더블유 피하는 이 무빙 보세요. 섬세한 무빙. 바로 잡아버리죠? 없어지는 거예요 그냥. 이블린, 아, 이블린 상대편인 줄 알고 싸울 준비하고 있었네.
<laughs>
이 정도로 그냥 이 대일 삼 대일 다 이겨버리겠다는 그 마인드. 포탑 세 대 맞아주는 센스.
와, 이번엔 진짜 세다, 근데.
와, 뭐야 이거.
왜 이렇게 아파? 타워가 제일 세.
아, 그거 제가 세 대 맞아가지고 네 번째 맞아서 그래요.
아, 아, 그것도 영향이 있어요?
예, 이게 연계가 돼요.
아, 그렇구나.
그러니까 이게 포탑 읽어보면은 언니 이거 아시지 않나요? 그 공격할 때마다 사십 퍼센트씩 증가하는 거.
어, 잠깐만. 네네네.
어, 사나?
아, 괜찮아요. 이러면.
여기 제어와드 깔고 낚시 한번 할게요 제가.
아, 근데 이거 제가 이미 보여가지고. 나는 가는 척.
언니 이쪽에서 버, 그 버프 한 번만 맡겨줄래요? 버프?
네.
이제 오면은 어, 얘 전력 먹었다. 안 오면 그냥 밀면 되지. 안 오면 밀면 돼.
응. 안 온다. 무섭나봐. 남이 물방울 잘 맞을 땐 진짜 잘 맞아.
지금 이제 이천육백 원 있고 집 가면 리안들이 나오고 신발 나온다.
모르겠어, 이게.
끝났어요.
음.
와드 두 개 사주고. 여러분 티어 올리고 싶으신가요? 그러면은 제어 와드 두 개씩 사세요. 티어 올라갑니다.
<laughs> 인정. 근데 내가 봤을 때 뭐 돈을 효율 때문에 하나씩 겨우겨우 산다고 하는데 라이너들도 솔직히 내가 봤을 땐 두 개 사도 상관이 없어.
진짜 여유 있을 때는 두 개 무조건 사야 돼요.
어, 여유 있을 땐.
예.
어,
괜히 돈 아끼려다가 시야 없어가지고 손해보는 경우가 더 많기 때문에.
맞아. 진짜 라인, 라인 설 때 부시 들어가서 못 잡는 거 진짜 개다. 세트 괜찮았지.
어, 여기 이즈리얼 텔 빠졌어요.
야, 이거 너무 아깝다. 죽은 거 같은데?
어, 이즈한테 평타 세 대 맞고 난 큐 한 방 날렸는데 딜교환 이기네.
리즈님 앞으로 나와보세요. 앞으로 나오는 순간 넌 죽는 거예요. 왜? 힐이 없으니까.
<laughs> 있어도 죽지 않을까요?
네 앞에 버섯 있다. 밟으면 죽어야지. 잘 가세요.
아!
<laughs>
안 때려도 죽었을 듯.
네, 리얼 인정. 희망 고문.
팔.
아, 세상 모든 원딜은 티모가 카운터죠. 아, 그냥 이거 원딜 티모로 전향할까요? 다음 시즌부터?
그것, 아, 근데 그것도 서포
예, 솔...
약간 뭐 약간 예를 들어 뭐를 한, 뭐가 안 맞을까?
어, 약간 뒤에서 짤짤이 넣는 그런 서포터. 그런 서포터들 만나면 이제 이거 하면 안 되고,
음. 그니까.
브랜드, 브랜드 이런 류랑은 진짜 안 맞는 것 같아요, 티모가.
음. 음. 어, 가고 있어요?
아니, 괜찮아요?
아, <laughs> 근데 진짜 괜찮아 보인다, 근데.
괜찮아요? 이 대, 이 대 일 다 이깁니다.
아, 얘들아, 괜찮니?
다 이겨요. 다 피하죠?
쟤네를 걱정해줘야 되는데. 얘들아, 괜찮니?
음, 스킬 다 피하죠?
힘들어 보인다.
아, 근데 이거 트페 궁 탔을 때 버섯 좀만 더 빨리 박았으면 트페 잡는데.
응. 아이고.
아니, 괜찮아요. 이거 굶주린 사냥꾼 피흡 있기 때문에.
아, 근데 그 버섯 까는 게 진짜 중요한 것 같아. 라인 올 때 버섯 그 까는 거.
이거 블루, 이거 제 거거든요, 이거? 이름, 이름표 써놨어요.
네네. 아, 제 거 아니고요, 혹시?
아. <laughs> 아, 아, 그렇게 되는구나.
아, 아닌가?
오케이. 응.
아, 아, 나 몰랐네. 아, 근데 뭐, 거북님이 많은 먹으니까.
아, 제가 윗동네 살다가 와가지고.
혹시 저 뺏길까봐 지금 실명 막, 막타 쓰신 거 아니죠?
아유, 아니죠. 항상 마무리는 평큐.
아니죠? 오케이, 오케이. 아, 원래 버릇이구나.
예, 그렇죠, 그렇죠. 예, 말자 한번 따주죠. 가가지고. 힘들어 보이는데.
말자, 말자하가 힘들걸요? 제가 계속 가가지고. 까비.
야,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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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빨대 꽂히면 나이스.
나이스. 할 데 없었나 보네.
이번 판은,
아, 근데 나미 챔프 진짜 좋은데. 아, 좋은데.
아, 근데 이건 진짜 인증됐네요. 저희 이거 티모 나미 듀오 인증됐네.
그니까요.
그때 일 게임에서 이십오 킬 했는데 지금 이제 비슷하거든요, 그때랑.
<laughs> 인정. 맞아. 뭐야?
뭐야? 전령이 용을 때릴 거라고 생각했나? 방금 워윅 용 앞에서 전령 풀면 용 때리는 상상함.
어, 뭐야, 그니까. 저도 순간 그 생각했거든요? 뭐한테 들어갈까 너무 고민. 행복한 고민이다.
워윅 컷.
감사합니다.
응. 와우!
도망가야지.
아,
모잉 노플이요. 강타도 없고.
뭔가 너, 뭐야, 버섯 밟았어.
우리 이거 욕먹으면 돼. 욕먹으면 돼. 용, 용, 용.
그거, 근데 그렇게 쿨이 길어요?
어떤 거요?
그, 말자, 궁.
말자 궁 그렇게 안 길 거예요. 그냥 한 턴 빠지고 다른 라인 한번 받아먹고 말자 만나면 웬만하면 빨대 있다고 생각해야 돼요.
음, 나도 있을 줄 알았어.
룬을 뭘 들었냐에 따라서 차이가 나서.
티모, 음, 칼, 칼. 아, 스페 진짜 근데, 잡긴 좋은데, 항상 짜증나, 만나면. 버섯 때문에.
어 근데 이거 좀 매력적이긴 하다. 라인전에서 원딜 역할 해주고, 원래 원딜이 사이드에 이렇게 혼자 있으면 위험하잖아요. <laughs> 근데 티모는 위험하지가 않아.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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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인정, 인정. 아, 버섯 때문에 이 대일.
아 지금 템 이 정도 나왔으면은 그냥 미드 한타 하면은 다 부수겠는데요?
어? 이게 왜 안 맞지? 까비? 맞을 줄 알았.
미드나 한번 밀어줘야 될 거야. 아 맞다, 나 원딜이었지. 레드 먹을 권한이 있구나.
너무 행복하지.
아 행복롤. 레드 있으면 진짜 티모 무쌍 찍는데. 너 죽어볼래? 진짜 다른 원딜에 비해서 난이도도 되게 쉬운 게 숙련도만 어느 정도 이해하고 있으면 평타 두 대만 때려줘도 다른 원딜 평타 다섯 대 때린 거랑 똑같아가지고.
왜 비웃냐? 아닌가? 아, 볼까?
이제 저쪽에서 탐정놀이 하고 있겠다. 티모 키운 놈 나와. <laughs>
그럴만해, 이거 진짜. 근데 너무 털렸다. 애들 실력 차이 너무 나다. <laughs> 아니, 투패 서폿을 갑자기 왜 했을까? 괜찮네.
와, 실명 한번 날렸.
아, 근데 애들도 잘해준다. 우리가 아까 팀운이, 아,
어우. 아 이거는 진짜 아까 저희가 네 번 졌나요?
세 번, 세 번 아닌가?
아 세 번 이십팔, 예, 세 번 진 게 추진력을 얻기 위함.
티모 키운 놈. 행복.
나이스. 얘도 얘도. 잠깐만.
턴 밀어주고.
아, 이거 이블린 살리고 싶었는데. 너무 아쉽다.
오케이, 말자 버섯 밟았고 안 죽죠.
나미가 있는데 어떻게 죽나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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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미는 죽어요. 나미는, 나미는 죽는 것 같기도 하. 아. 오케이, 오케이.
아, 견제 바로 해주죠.
나이스.
이쪽에 블루 먹고 싶은데 레드도 챙기러 가고.
<laughs>
<laughs>
근데 나미가 좀 뭐라 해야 되지? 아까 같이 레오나, 노틸 이런 거 만나면 시야를 못 잡아. 그게 문제야. 정글이 유리해야 돼. 근데 티모와 함께라면 괜찮을 듯, 진짜.
음, 또 티모가 시야 하나는 또 잘 잡죠.
걱정 없. 응.
버섯으로 시야 잡는 게 꽤 커가지고 지금 여기 버섯만 봐도 거의 와드예요 이거.
맞아, 맞아. 힐량 보소. 에이, 뭔데,
트페 이쪽에 있어요.
어차피 안 맞아.
bottom 이 차 공짜로 밀었고
이블린 풀 써서 살려줬죠? 아, 근데 이거 침묵, 나 미카엘 있는데 깜빡했다. 미카엘 뽑힌 거. 힐 진짜 많이 준다. 나 잘 커서 그런가? 일 이십이네. 아, 미안. <laughs> 잘 넘어갔네.
레드 묻었죠? 레드 묻었죠? 인장질 한번 해주고 는 이미 죽어있죠?
이게 행복. 아.
가까이 와볼래? 가까이 오면 버섯 날라갑니다. 하잉, 피찹니다. 차오른다. 어, 굶주린 사냥꾼 오스택. 마무리 맞아도 안 죽습니다 이제.
확실?
네, 이거 피차요, 피차요. 금방 차요.
지금 삼천백 원 있고.
긴 거, 긴 거 근데 진짜 top은 진짜 기도했다는 게 아무것도 못해보고 <laughs> 아무것도 못해보고 밀려 그냥. 판테가 돌아다닌 것도 아닌데 그죠?
진짜 초반에 너무 빨리 터졌어요, bottom.
싸울만 하긴 해.
<laughs> 아니 그 double kill clear가 게임 시작한 지 팔 분 만에 두 번인가 세 번 나와가지고 어 끝났네요.
맞아 맞아. 음. 근데 애들이 진짜 무빙을 못한다. 이게 나미가 앞으로 무빙하면 잘 피해지거든.
승리.
물론 그것도 한번 앞으로 앞으로 피하면 앞으로 쓰면 맞긴 하는데.
오.
너무 좋은데? 아 근데 저 한 번 한 거 또 하기 별로 안 좋아하는 게 있는데 또 한 번 시도해봐야겠다.
음.
뭐가 좋은가?
십사 킬 일 데스 사 어시 S 플러스 랭크의 딜량은 당연히 일 등이죠.
<laughs>
다음 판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출동!
야 얘는 근데.